송원재TV 시작합니다. 이재명 부부의 법인카드 비리를 수사하고 있는 수원지검의 이 수사 속보입니다. 수원지검에서 이 설 연휴가 지나고 나면 김혜경에 대해서, 이재명의 부인인 김혜경에 대해서 기소를 하고, 또 이재명의 이 법인카드 비리 관련해서 여러 가지 다른 의혹들도 드러나고 있기 때문에 이 수사에서 이재명을 곧 소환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입니다. 이재명에 대해서 수원지검이 이 법인카드 비리 부분과 대북 송금을 수사하고 있는데 왜 이 기소 부분을 결정하지 않느냐라는 게 국민적인 의혹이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수원지검의 반응이 나왔다라는 점입니다. 또 이재명이 오늘 광주에 가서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선거제도를 어떻게 할 것이냐, 병립형으로 되돌아갈 것이냐, 아니면 준연동형을 유지할 것이냐. 이재명이 오늘 기자회견 일부입니다. 국민의힘이 요구하는 병립형 비례를 채택하되 민주당의 오랜 당론인 권역별 비례의 이중 등록을 허용하고 여기서 발생할 수 있는 소수정당 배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 무슨 말인지를, 준연동제의 취지를 살리는 통합형 비례정당을 추진하겠습니다. 이재명이 오늘 이 기자회견을 하고 난 다음에도 한참 동안 많은 사람들이 무슨 말이냐, 이재명이 지금 뭘 결정한 거냐, 어떻게 하겠다라는 거냐 옥신각신했습니다. 사기꾼이 사기를 칠 때 흔히 하는 수법입니다. 말을 어렵게 합니다. 복잡하게 합니다. 무슨 말인지 알아듣지 못하게 합니다. 민주당과 정의당이 지난 총선에서 이 준연동형 이 선거제도 개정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국민들은 알 필요가 없다라고 했습니다. 이 선거제도를. 국민들은 그냥 투표만 하면 된다라고 했습니다. 국민들 모르게 하고 싶다라는 거죠. 컴퓨터를 쓰는데 이 컴퓨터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기계 원리를 알 필요는 있느냐. 컴퓨터를 그냥 사용만 하면 되는 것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컴퓨터 쓰는 것과 이 선거제도가 같은 것입니까? 이재명이 오늘 또 사기를 친 겁니다. 뭐 결론은 간단합니다. 지금의 준연동형 그대로 가겠다. 위성정당 또 만들겠답니다. 국민의힘도 그랬고 저도 그랬습니다. 병립형으로 가지 않겠느냐. 이재명이 병립형 비례로 되돌아갈 것이다. 일정 부분 손을 보겠지만 그렇게 결정할 것으로 봤는데 이재명이 준연동형을 그대로 유지하겠다. 대신 위성정당 만들겠다라고 했습니다. 어제 문재인과의 만남에서 주고받은 거래로 보입니다. 문재인이 준연동형으로 가야 이 좌파 전체 연합, 연대를 할 수가 있다. 대신 이 민주당의 이 문재인계를 공천해서 학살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문재인이 많이 양보를 하는 뭐 이런 식의 거래가 있었지 않겠느냐. 어제 30분 동안 두 사람이 독대를 했다라고 합니다. 거기에서 거래가 있었을 것이다.
오늘 아침까지 민주당이 두 가지 모두 이재명의 기자회견문을 두 가지를 다 준비했다라고 합니다. 준연동형과 병립형 두 가지 다 준비를 했다. 이재명이 마지막에 준연동형 유지로 결정을 했다. 그러면서 말을 이렇게 어렵게 하는 이유는 위성정당 또 만들겠다. 또 위성정당이 만드는 것이 국민의힘 책임이다. 이재명이 흔히 하는 수법입니다. 이재명 자신에 대해서 사기꾼이다라고 이야기하면 자기가 오히려 다른 사람을 국민의힘을 사기꾼이라고 반박을 합니다. 말을 굉장히 복잡하게 합니다. 한동훈 위원장의 지적이 적확합니다. 왜 5천만 전 국민이 관계가 되는 이 선거제도를 이재명 혼자 이렇게 결정하도록 되는 이런 비현실적인 상황이 어디에 있느냐. 이재명 기분 따라 지금 선거제도가 바뀌고 있다. 이재명이 문재인과 어제 만나고 난 뒤에 거래를 하고 난 뒤에 이렇게 뒤집어 엎은 것이죠. 이재명 기분 따라 우리나라 선거제도가 바뀌고 있는 이런 한심한 상황입니다. 국민의힘은 양쪽 다 예상을 하고 병립형으로 무게가 실렸지만 양쪽 다 예상을 하고 위성정당 준비를 이미 하고 있기 때문에 뭐 큰 차질은 없어 보입니다. 이제 이재명이 계산을 한 것이죠. 병립형으로 가서 완전히 민주당을 개딸당으로 만들 것이냐, 아니면 좌파 연대를 좀 끌어들여서 자신이 이 비례대표 배정을 자신이 일부 하고 나머지는 좌파 연대 쪽에 할애를 하느냐, 이 계산이었습니다. 이 이재명의 계산에 따라서 이렇게 왔다 갔다 했던 것이고, 이런 이재명의 이 준연동형 유지에 따라서 앞으로 뭐 송영길 신당, 조국 신당, 별의별 신당이 또 다 등장을 할 걸로 보입니다. 이제 이재명의 이 법인카드 비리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재명 부부의 법인카드 비리, 이건 크게 혐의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선거법을 위반한 것이 있고, 이 법인카드로, 또 하나는 법인카드를 원래 용도에 맞지 않게 쓰게 되면 배임입니다. 배임. 선거법 위반이 있고 배임이 있는데 먼저 선거법 위반부터입니다. 이 이재명의 경기도 법인카드를 직접 쓴 사람이 이 비서였습니다. 배소현. 수행 비서인 배소현에 대해서 이 선거법 위반, 이 재판이 2심 판결이 14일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문제가 됩니다. 이 배소현에 대해서 1심에서는 실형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징역 10개월에 집행유예 2년이었습니다. 이 선거법을 위반했다라는 건데, 이게 민주당 의원들 부인에게 김혜경이 밥을 산 것입니다. 식사비를 결제를 한 겁니다. 이 식사비 결제를 배소현이 했는데 법인카드로 했다라는 것입니다. 10만 원이 조금 넘습니다. 이게 선거법을 위반했다라는 걸로 걸려들었습니다. 그래서 배소현이 이게 재판이 1심 판결에 이어서 오는 14일 2심 판결이 납니다. 선거법 위반은 공소시효가 6개월입니다. 굉장히 짧습니다. 이게 배소현에 대해서 재판에 들어가면서 공소시효가 정지해 있었던 겁니다. 지금 공소시효가 하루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2심에서 배소현의 이 2심 판결이 나오게 되면 이 대법원에 상고를 하지 않으면 곧바로 이제 공소시효가 정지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김혜경이 민주당 의원들 부인들을 모아놓고 점심 식사를 산 겁니다. 그 결제를 배소현이 한 것이죠. 김혜경이 민주당 의원들 부인에게 식사비를 낸 것, 이게 선거법 위반입니다. 이걸 배소현에 대해서는 지금 2심 판결이 나옵니다. 그런데 지금 김혜경은 어떻게 할지 정하지 못한 상태였던 겁니다. 이제 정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14일 2심 판결이 나오게 되면 하루 만에 공소시효가 이제 끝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검찰이 김혜경에 대해서 어떻게 할지를 정해야 합니다. 기소를 하겠다라고 결정을 했습니다. 14일 배소현에 대해서 2심 판결이 나오게 되면 이 김혜경에 대해서도 공범으로 선거법 위반, 이 기소를 하겠다라고 결정을 했습니다. 하지 않을 수 없는 거죠. 이게 공범이고 공소시효에 걸려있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 더 나아갑니다. 이 법인카드는 이런 선거법 위반하고 관계없이 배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이 자신 앞으로 나온 법인카드를 자신의 부인에게 맡겨서 자신의 부인은 이걸 배소현에게 맡겨서 별의 별 물건을 다 삽니다. 뭐 제사비도 사고 과일도 사고 집안 살림살이를 모두 이런 법인카드로 하게 됩니다. 이재명의 이 머리 샴푸, 일제 샴푸도 사고 이런 일을 저지릅니다. 이건 배임입니다. 이 배임 부분은 공소시효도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 배임 부분과 관련해서는 김혜경도 더 검찰이 소환해서 조사를 해야 하고 이재명도 소환해서 조사를 해야 합니다. 그런데 수원지검이 계속 늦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이 부분과 관련해서 오늘 아침에 언론에 보도가 됐습니다. 수원지검에서 이걸 흘리지 않았으면 도저히 알 수 없는 내용입니다. 이재명이 경기도지사로 있을 때 코로나 예산 가운데 1,000만 원 이상이 과일값으로 전용이 됐다라고 하는 것을, 이런 혐의를 검찰이 포착을 하고 수사에 착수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법률신문의 보도입니다. 단독 보도입니다. 수원지검이 최근에 이 이재명의 업무 추진비를 수사하는 과정에서 코로나 예산인데 이 1,000만 원이 과일값으로 전용이 됐다. 검찰이 어떻게 이걸 알았느냐? 검찰이 지금 이재명의 이 법인카드 이 유용 부분을 수사를 하는데 과일업체들 뭐 비롯해서 제사용품 업체들, 많은 식당들, 많은 업체들을 수사를 했습니다. 압수수색도 했고, 이 과정에서 1,000만 원이 경기도청에서 과일값으로 지불이 된 것, 이걸 과일 판매업체 측으로부터 그 장부를 통해서 확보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 돈이 어디에서 나왔느냐 추적해 들어가니까 경기도의 코로나 예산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코로나 예산 1,000만 원을 과일을 사는데 사용을 했다. 이것도 법인카드를 전용한 것이다. 배임 혐의입니다. 법인카드 유용, 뭐 횡령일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을 잡아냈다.
수원지검이 이제 이재명의 이 법인카드 유용, 이 횡령 부분은 수사를 정말 오랜 기간 했고 이제 남은 것은 이재명을 소환하는 겁니다. 이 법인카드 비리 관련해서 이재명을 소환해서 조사하지 않고서는 앞서 말씀을 드린 이 공직선거법 모든 것들이 해결이 되질 않습니다. 공직선거법, 법인카드 횡령, 이재명의 부인인 김혜경이 이 배소현을 시켜서 이렇게 결제한 것들을 이재명이 몰랐다라고 하는 것은 말이 앞뒤가 맞지를 않습니다. 이 법인카드는 경기도 법인카드입니다. 이재명 도지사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법인카드입니다. 이걸 부인에게 맡겨서 부인은 또 비서에게 맡겨서 이렇게 전용되고 유용된 것을 이재명을 소환하지 않고서 어떻게 이 수사가 결론이 지어질 수 있느냐라는 겁니다. 이 선거법 위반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이제 선거법 위반은 이 배소현에 대한 2심 판결이 나오게 되면 대법원에 항소를 하지 않게 되면 이 공소시효가 정지를 하기 때문에 수원지검에서 결정을 해야 합니다. 이 김혜경에 대해서도 기소를 하겠다라고 결정을 했습니다. 남은 것은 법인카드입니다. 법인카드 비리와 관련해서 이재명 나아가서 필요하면 김혜경도 소환해서 조사를 해야 한다. 조사를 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예측이 됩니다. 대북송금이 또 남아 있습니다. 대북송금 관련해서 이재명을 기소해야 하는데 그 전에 소환해서 조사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재명에 대해서 대북송금과 법인카드 비리 소환 조사가 남아 있고요. 이 법인카드와 대북송금 이재명을 소환해 조사하고 난 다음에 기소 여부를 결정을 해야 합니다. 기소를 결정하기 전에 이재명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재청구할 것인지 이것도 수원지검 검찰의 몫입니다. 이재명에 대해서 구속영장 재청구 이 결정도 검찰이 이 설 연휴가 지나고 나면 이번 달 안으로는 결정을 해야 될 부분입니다. 다음 달로 넘어가게 되면 이제 본격적인 총선 분위기, 총선 선거운동에 들어가게 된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송원재TV 마칩니다. 고맙습니다.